자, 오랜만에 주문 제작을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자유주제로 오랜만에 저희 채널 실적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주 분석, 한 달치 분석 해가지고 저희 채널이 얼만큼 성장을 했는지 그 실적에 관한 내용 조금, 한 주의 실적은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칠일 동안에 저희 채널이 얼마만큼 성장을 했는지 먼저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백다섯 번의 저희 채널 영상이 공유가 되었대요. 저희 채널을 어떤 경로로 많이 들어오시냐? 유튜브의 검색을 통해서 많이 보신다고 하시네요. 지난 한 주 동안 삼백칠십사 번의 좋아요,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백다섯 번의 공유, 오십이 번의 댓글이 달렸습니다. 우리 S님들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그래야 제가 또 소통을 해드리지 않겠습니까? 지난 한 주 동안 만 이천 번 가량의 순 시청자 수가 들어왔다고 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만 이천 명의 시청자, 서른아홉 명의 신규 구독자도 늘었대요. 지난 한 주 거를 발표를 해드렸는데 이제 한 달치, 또 이거는 우리 채널의 또 구독자이신 우리 S님께서 주문 제작 요청이시기 때문에 중간에 보너스 영상 또 우리 S양의 또 디테일샷 한번 담아드리고 진행을 좀 해드리고, 자, 이제 앞서는 지난 일주일간의 실적이었는데 이제 한 달치 이제 십일만 사천 회의 조회수가 있었다고 합니다. 시청 시간은 평소보다 만 삼천 시간 시청 시간을 달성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조회수는 십일만 회, 시청한 시간은 만 삼천 시간, 구독자는 약 백 명이 백 명 정도가 늘었다고 합니다. 인기 컨텐츠는 앞마당에서 슬리퍼 신고 촬영했던 그 영상이 압도적으로 많이 올라갔습니다. 아, 보너스로 지난 일 년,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채널의 총 조회수가 백삼십오만 회. 작년, 작년 거는 이백만 회였어요. 구독자가 현재 사만 오천 명이 조금 안 되는데 오만 명 좀 됐으면 좋겠어요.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릴게요. S양도 좀 응원의 메시지 한번 S님들께.
파이팅!
<laughs> 아무튼 뭐 요 정도입니다. 우리 저 S님께서 자유주제를 원해 주셔가지고 저희 채널에 그냥 실적 발표회로 겸사겸사 주문 제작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좋아요, 구독 이것도 좀 부탁드릴게요, S님들.